자, 메이딘스 완벽 분석 강의. 이번 시간은 2019년 9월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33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장. 새로운 기술은 tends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지. Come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 From new venture. 그는 새로운 벤처, 벤처기업 알지? 즉 스타트업, 신생 기업에게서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, 이 글의 핵심이 되고 신기술이 대규모의 기업이 아니라 신생 기업, 일종의 어떤 소규모 기업에서 나오는 경향이 있대. 그 다음 전치사구가 굉장히 길어. 그래서 from A to B to C까지. 그래서 A에서 B에서 C에 이르기까지야. 그래서 뭐 다 필요 없고 정치, 과학, 사업에 이르기까지 끊고 이 글의 핵심이죠. small부터 끝까지 형광펜, 빈칸 조심. 됐지? 그래서 쫙 빈칸이야. 됐니? 자, 가볼게. Small groups of people. 소규모 그룹의 사람들이, 괄호 잘 치고요. 네, 미션까지 괄호입니다. Bound는 bind의 과거 분사형, 묶다의 뜻이죠. 묶여진, 즉 뭉친 사람들이야. A sense of mission, 사명감으로 뭉친 그 사람들, 소규모 사람들이 have changed, 바꿨다라는 거야. 전 세계를 어디 쪽으로? 더 나은 쪽으로. 됐지? 그래서 소규모 그룹, 신생 기업에서 엄청난 아이디어, 신기술이 개발이 잘 되더라 라는 건 됐지? 그 다음, 자, 뭐 이 파트를 정리하자면은, 네, 뭐 이 단어는 참고로 알아두시고, 뭐 사업에서의 뭐 8명의 배신자, 뭐 여기 이르기까지, 네, 뭉쳐진이고요. 아까 다 했던 겁니다. 그 다음, the easiest explanation, 가장 쉬운 설명은 for this, 이것의 앞문장에 대한 가장 쉬운 설명은 negative하대. 어휘 조심하시고 좀 부정적인 거래요. 즉 부정적이다라고 하는 이유는 뒤에 부정적인 걸로 설명이 잘 된대. It's hard, 부정적이죠? 어렵다라는 거야. Develop new things, 새로운 것들을 개발하기가 어렵대. It 가주어 진주어였다.
대기업에서는 새로운 거를 발달시키기가 어려워. 그리고 또 가주어 진주어. Even harder. 훨씬 더 어렵대. To do it. 그것을 하기가. 너 스스로 하기는 더 어렵대. 됐지? 여기서 do it. 그것을 한다라는 건 새로운 것들을 발달시킨다는 거겠지. 자, 이 단어는 이제 관료적인 이런 뜻이고요. 관료적인 어떤 위계 뭐 사회, 위계 질서는 천천히 움직여. 그리고 entrenched. 자, 이때 entrenched 뜻 밑에 적혀 있으니까 쌤이 미리 말을 해주면 굳어진 이란 뜻입니다. 굳어진 interest는 이해관계는 shy away from의 형광펜. 이게 피하다의 뜻이죠. 굳어진 이해관계는 위험을 피해버려. 이게 무슨 말일까? 그러니까 대기업에서는 거의 뭐 기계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 할 일들이. 굳어진 이해관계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지. 그거는 위험성을 피해. 아니, 내가 굳이 혁신을 안 해도 먹고 살만하고 이대로만 쭉 가도 괜찮으니까 굳이 위험하게 위험성을 맞닥뜨리고 싶지는 않다라는 거지. 그 다음 가장 dysfunctional, 제대로 기능하지 않는 그러한 organizations 끊고 조직에서 signaling의 형광펜. 이때 signal은 알리다인데 동명사 주어입니다. 알리는 것은 뭘 알려? that절을 알리는 거야. 이 일이 is being done, 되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알리는 것이 becomes가 동사 되는데 더 나은 전략이 된대요. 뭘 위해서? Career advancement. 그 커리어의 향상을 위해, 즉 promotion이지. 승진을 위해서는 더 나은 전략이 된대. 비교 대상, 실제로 doing work, 일을 하는 것보다. 그러니까 조용히 묵묵히 일하는 것보다는 나 지금 일하고 있어요. 일이 지금 잘 되어지고 있어요. 라고 알리는 것. 그러니까 액션을 취한다라는 거지. 그게 더 나은 전략이 될 수 있는 게 대기업인 거야. 이해됐니? 그러니까 당연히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나올 수 없는 구조라는 거지. <clears throat> 됐어? 그 다음 at the other extreme, 다 나머지 극단의 상황에서는, 그러니까는 반대편에서는 문장 삽입 대비하시고. 그럼 얘들아, 반대편 이전의 편이 어디 편이었어? 대기업이었지? 그럼 그 반대편은 lone genius, 외로운 천재는 might create, 만들 수도 있습니다. 클래식이 어휘 꼭 대비하시고 최고 수준의 란 뜻이야.
외로운 천재는 최고 수준의 work of art, 예술 작품 혹은 work of literature, 문학 작품을 만들 수도 있지. But 세모하지만 he, 외로운 천재는 could never create, 만들 순 없습니다. 전체 산업을 만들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역시 한계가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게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이렇게 극단이 있잖아. 그러니까는 요쪽이 이제 외로운 천재야. 한 명. 여기는 이제 대기업인 거지. 그러니까 둘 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만들 수 없는 그런 한계점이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뭐가 최고다? 가운데에 있는 small group이 최고다라는 거지. 됐니? 오케이. 그 다음 스타트업. 신생 기업들은 operate. 작동을 합니다. 여기선 자동사. On the principle. 원리에서. 이때 that에 형광펜 치고요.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는 점. 어떤 원리에서 작동을 하냐면은 첫 번째 원리다. 당신은 need to work with other people. 다른 사람과 일할 필요 있다라는 원리에서. To 뭐 하기 위해? Get stuff done. 일을 끝내기 위해. Get A done은 A를 끝내다, 완료하다라는 뜻이라고 했지. Stuff는 일이야. 자, 그래서 일을 끝내기 위해서 일단 다른 사람이랑 함께 해야 돼. 이건 이제 외로운 천재의 한계점을 보완한 거지. 자, 두 번째 원칙. 하지만 당신은 또한 need to stay small. 작게 유지를 해야 돼. 아이고. 자, 이때 stay는 뒤에 형용사가 있으면은 keep의 의미라고 했거든. 작게 유지를 할 필요가 있어. Enough. 뭐 할 만큼? So that. 당신이 실제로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작게 유지할 필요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대기업의 한계를 극복한 거지. 됐지? 그러니까 소규모로 하니까는 위험성, 그러니까 리스크를 좀 더 피하지 않고 맞닥뜨릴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야. 더 이제 커지고 싶은 야망이 있을 때, 아, 이 한계를 극복하자. 우리는 이 위험성에 맞닥뜨려야 된다. 라는 생각이 있으니까는 아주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끌어낼 수 있는 거지. 이해됐니? 알았지? 자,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자면은, 자, 주제문 작은 규모의 기업에서 나오는 신기술, 혁신적 기술이고요. 변형 예상으로는 어휘어법 순서 대비할 수 있도록. 됐지? 고생했다.